안녕하세요. 세종특별자치시 장애인체육회 온라인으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슐런편입니다. 슐런이란 나무로 만든 원반, 퍽 서른 개를 밀어넣어 점수를 얻는 스포츠입니다. 준비물. 준비물에는 퍽과 슐런 보드가 있습니다. 경기 방법. 각 경기는 서른 개의 퍽으로 합니다. 참가자는 경기 시작 전에 퍽의 개수를 확인해야 합니다. 퍽이 시점 막대를 완전히 지나면 사용한 것으로 간주합니다. 경기가 시작되고 있는 도중에 경기자는 퍽을 건드릴 수 없습니다. 각 시기가 끝나면 심판이 관문함에 퍽의 점수를 계산합니다. 규칙 및 유의사항. 선수는 앉거나 서서 경기를 할 수 있지만 반드시 슐박 끝선 뒤쪽에 있어야 합니다. 경기를 할 때 퍽은 손가락으로 잡아야 하며 퍽 외에 신체가 슐런보드에 닿으면 안 됩니다. 경기 진행 중인 퍽이 관문을 통과하지 않고 슐박 밖으로 벗어나면 파울 처리를 합니다. 관문을 통과한 퍽이 다시 관문 밖으로 튕겨 되돌아 나오면 그대로 둡니다. 시점 막대를 통과한 퍽이 충격 후 시점 막대 출발선으로 다시 돌아오면 파울 처리를 합니다. 퍽이 관문 막대를 지난 것이 불분명한 경우 심판은 가림막을 관문 전면에 갖다 대고 이때 퍽이 움직이면 통과하지 않은 것으로 판정합니다. 점수 계산법. 각 관문의 점수에 따라 들어간 퍽의 개수만큼 점수를 산정합니다. 네 개의 관문의 퍽이 한 개씩 골고루 들어갈 때마다 시점씩의 보너스 점수를 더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세종시 장애인 체육가족 여러분, 생활 속 거리두기, 마스크 착용 등 개인 건강에 유념해 주시길 바랍니다.